자, 안녕하세요, 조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부캐 컨텐츠. 어제는 근황을 보여드렸다면은 오늘은 해보려고 합니다. 왜냐면은 이제 본캐 컨텐츠가 없어. 일단 상점 먼저. 아, 이것도 설날이라고 이것저것 많은데 무료로 주는 핀이나 받을게요. 돈도 주네. 개꿀. 그래서 오늘은 여기에 있는 퀘스트 다 해가지고 토큰 모아서 마지막에 상자깡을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도 이거 다 하고 모으면은 나름 뭐 하나 나올 만한 상자는 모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게다가 160점, 아니 160점, 160점이란다. 1600점 찍어가지고 요 대형 상자까지 하면은 가능하다. 이렇게 바로 퀘스트 진행해보겠습니다. 엘프리모 먼저. 오우, 느낌 좋고 가보자. 야, 쌍포코는 처음 본다. 이거는 보기 힘들어요. 상당히 귀합니다. <laughs> 쌍포코는 상당히 귀해. 저거는 어디 가서 쉽게 볼 수 있는 그런 게 아니라고. 이제 3명 우르르 온다 이제. 아, 역시나 우르르 오죠 그냥. 컴퓨터의 그 본능이죠 그냥. 오케이, 끝내버려. 나이스. 이렇게 하면은 이제 퀘스트가 완료가 됩니다 아마도. 오, 나이스. 토큰 들어와. 500개 좋아. 다음. 제시 오케이. 쟁그랩 go go. 쟤네 뭐 하는 거지? <laughs> 뭐 사회적 거리두기야? 왜 오다가 안 오는데 얘네들? 쟤네 컴퓨터 맞나? 이거 왜 이래? 저 움직임이 되게 특이하네. 얘 뭐하냐 너네? <laughs> 아니, 브롤스타즈 안에서 사회적 거리두기를 하고 있어. 안 와. 신기한 컴퓨터들이네. 어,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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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어, 간다 간다. <laughs> 쟤 뭐야. 신기한 컴퓨터들이네요. 어, 드디어 온다. 아니, 아까부터 계속 저기 멀리서 뭐 쑥스러운지 이렇게 빼꼼빼꼼 고개만 내밀고 안 오네. 자, 아무튼 퀘스트 완료해주고. 아, 게다가 지금 토큰 2배 이벤트라 가지고 이걸로 주는 토큰도 은근 많은데? 나쁘지 않다.
오케이, 트로피 들어오고. 오, 나름 많이 모으고 있어. 뭐야 이거. <laughs> 아, 이게 AI전인 퀘스트가 달달하긴 해. 뭐야, 하나 더 있어? 오케이, 곰 내비게이션 따라가면 됩니다. 아이고, 길 안내 정확하네. 오케이. 일단 이러면은 로사 퀘스트는 완료. 그리고 나머지 showdown quest는 다른 걸로 하자. 그리고 1600개도 다 달성해 가고요. 딱 showdown quest만 하면 되겠다. Showdown quest는 뭘로 하는 게 재밌을까? 데릴. 바로 공격. 와, 2대1 그냥. 야, 야, 오케이. 와, 지리죠? 상대 2명 있어도 그냥 패기로 눌러가지고 도망가게 만드는 이런 미친 실력. 이게 1600점대에서 나올 실력은 아니지. <laughs> 잠깐만, 죽을 뻔했다. 오, 쟤 왜 저래. 저로 빠진 척하면서 갑자기 그냥 회전 촥 들어가지고 바로 정리. 와, 진짜 미쳤죠? 너무 잘하는데 나? <laughs> 자기감 든다. 오오오 오. 하지만 우리 팀이 실수해도 바로 반격하는 엄청난 실력. 야, 대박 대박. <laughs> 이런 <laughs> 식으로라도 해야 약간의 재미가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하고 있는데 노재미네요. 이번엔 사람인 것 같기도 하고 아닌가? 이번엔 사람이다. 느낌이 사람인데? 들어가, 바로 들어가 버려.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사람 아닌가? 잘 모르겠네. 상대 어딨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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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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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까비. 끝내버려. 오케이, 드디어 내가 원하던 상자깡의 시간이 왔습니다. 17점 500개 들어오고, 자, 바로 1600점짜리 상자. 이거 상당히 희귀하거든요. 1600점짜리 상자는 하나밖에 없어. 그렇기 때문에 바로 전설 하나.
그리고 상자가 그래도 이 정도면은 뭐 하나 나올만 하지 않을까? 뭔가 셸리 가젯은 나올 것 같아. 일단 브롤 상자 먼저 까줄게요. 아, 본캐에 있는 상자들 다 가져오고 싶다. 여기다가. <laughs> 그러면 얼마나 좋냐? 하, 이제 여기서 메가 상자가 하나가 있는데 브롤 상자가 대형 상자가 여러 개 있고, 이때 발상의 전환으로 메가 상자 먼저. 와, 망했는데? <laughs> 큰일 났는데? 아니야, 하나 나와줄 거야. 점점 불안해지는 이 느낌 뭘까? 에이, 이러면 안 돼. 잠깐 나갔다 오자. 아, 사실 뭐 그렇게 많은 상자가 아니긴 한데 그래도 뭐 하나쯤 나와주지 않을까 생각해가지고 망한 건가? <laughs> 제발 5개 한 번만. 제발. 아, 엿됐다. <laughs> 아, 망했다. 마지막에 한번 보여주나? 딱 이렇게 들썩일 때 지금. 어? 뭐야, 뭐야, 뭐야. 아, 재키, 오케이. 아, 그래, 그래, 그래. 와, 다행이다. 3개인데 뜨네. 마지막에, 야, 이거 슈퍼셀이 좀 긴장감을 잘 주네요. 마지막에 딱 주네. 이게 쉽게 안 주고 마지막에 줄 듯 안 줄 듯 이렇게 밀당 치다가 딱 마지막에 주는, 아주 독하네요. 그래도 나름대로 수학 성장을 좀 했습니다. 트로피도 좀 올리고 재키도 얻고 나쁘지 않았다 해서 이번 영상은 끝.